안녕하세요, 공리비입니다. 겨울이 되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어, 막 간지럽고 온몸이 막 근질근질 하얀 각질 막 어우. 아무튼 이 각질들을 제거해 주어야 하는데 피부가 워낙 민감하다 보니 자극적인 스크럽이나 때밀이 같은 거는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 제가 찾은 구원템! 이 제품은 저처럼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각질 제거를 해줘서 제가 특히 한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사용하고 있는 애정템입니다. 이 제품에는 해양심층 솔트가 들어있는데 타 제품보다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자극이 적고 피부에 빠르게 녹아들어서 민감성 피부인 저도 자극이 없이 스크럽을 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입니다. 자, 이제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팔! 이렇게 쭉 짜서 일반 스크럽제와 똑같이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해줍니다. 특히 이 팔꿈치. 아, 그리고 제가 원을 그리면서 하는 이유는 이렇게 상하로만 하게 되면은 굉장히 자극이 훨씬 더 손에 힘이 많이 가서 자극적일 수 있는데 원을 그리면서 하게 되면은 훨씬 더 자극이 덜하고 그리고 많은 면적을 한 번에 힘을 많이 안 들이고 스크럽을 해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장미향이 나서 스크럽을 하는 내내 피부 스트레스까지 해소해주는 일 타 이 피 제품. 어, 어우 짜! 그리고 두 번째로 다리도 슥슥. 자, 다리까지 스크럽을 해줬습니다. 저는 이제 물로 헹구고 오겠습니다. 이야! 짠! 헹궈주고 왔습니다. 굉장히 매끈해졌는데 특히 다리가 너무 매끈해졌어요. 아, 그리고 이제 수분 보충을 해줘야 하는데 저는 바디 로션을 바를 때 특히 팔다리는 굉장히 뭐 외부에 노출이 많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별히 오일을 또 섞어서 특히 팔다리에는 꼭 오일과 함께 섞어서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수분도 오래 지속되고 로션만 발랐을 때보단 훨씬 촉촉하고 그리고 바디 로션의 향도 굉장히 오래가요. 자, 오늘 이렇게 민감한 바디 피부 각질 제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자극 없는 스크럽 제품으로 매끈한 바디 피부 관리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